영국 20대 남성이 매년 아버지한테 생일 선물로 받은 700만원어치 위스키를 6천만원에 모두 팔아 주택 구입의 종잣돈으로 활용하여 술테크로 화제가 된 위스키. 2019년 10월 영국 소더비에서 진행된 경매에 한 병에 150만 파운드, 한화로 약 22억 6천만원에 낙찰되어 세계 최고의 기록을 다시 쓴 위스키계의 롤스로이스, 바로 맥켈란입니다. 맥켈란은 글렌드로나, 글렌파클라스와 더불어 세리 3대장으로 불리고 있는데요. 그중 맥캘란 12년 셰리오크 캐스크는 2008 샌프란시스코 월드 스피릿 어워드에서 금메달을 딴 술로 12년 숙성기간을 스페인 헤레스 지역의 세리와인 오크통으로만 숙성하였기 때문에 깊은 세리의 향과 다양한 맛의 밸런스가 일품입니다. 하지만 2018년 리뉴얼 이후 원가 절감 등 이유로 12년, 18년 세리 cask 제품 맛이 기존보다 약해졌다는 평도 존재하고 있습니다.